오늘 읽었던 본문을 가지고 목표는 3시간에 걸쳐서 우리가 좀 생각을 해보고자 합니다. 주님께서 인자가 오실 때에 대한 어떤 그런 구절인데요. 좀 성경의 보편적인 이야기를 가지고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성경에서 보통 이렇게 마지막 때에 대한 이야기, 또 혹은 또 무서운 이야기를 할 때 목적이 무엇일까? 여러분들 항상 생각해 보시고 계시죠? 예, 목적은 마지막 때에 대한 이야기에 대한 목적은 여러분들에게 두려움을 주기 위한 그런 목적이 아닙니다. 예, 겁을 내고 잘 있어라, 너희들 잘못하면 큰일 난다, 이게 아니고, 어떻게 그 이야기를 들었을 때 우리가 두려움을 느끼기도 하지만 이 말씀을 기록한 목적은 그게 아니고 오히려 우리에게 참된 소망을 주고 또 그 두려움에 기인해서 우리가 깨어있기를 바라는 어떤 부모됨의 심정으로 이 말씀이 기록되었다. 항상 그 관점으로 접근하셔야 됩니다. 예, 다르게 접근하시면 말씀이 송이꿀처럼 달지가 않아요. <laughs> 이건, 예, 그러니까 꼭 그렇게 접근을 하시고, 오늘은 이제 본문을 가지고 이제 첫 번째 시간, 예, 무엇을 의지하고 살 것인가라는 그 제목으로 함께 생각을 해보고자 합니다. 우리가 누군가와 아주 이제 중요한 약속을 할 때, 혹은 굳은 결심을 할 때, 뭐 새끼 손가락 걸고 맹세해, 뭐 이런 내용의 이야기들을 많이 하곤 했습니다. 요즘 아이들도 그렇게 하는 것 같던데, 예전 사람들은 이제 여기에 더해서 영원할 것 같은 뭐 태양을 두고 맹세하기도 하고, 변치 않을 것 같은 달을 두고 맹세하기도 하고, 또 하늘에 빛나는 별 같은 마음으로 당신을 사랑하겠습니다라는 노래의 가사도 만들기도 합니다. 왜 그럴까라는 질문을 하게 되면 이제 거기에 대한 대답은 우리가 이렇게 하게 되는 거죠. 이런 것들이 영원할 것 같죠, 그죠? 그리고 변치 않을 것이라는 강한 믿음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가지고 우리가 믿고 또 그렇게 서로 맹세하고 약속하고 그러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모두 이제 내 인생을 기댈 수 있는 아주 튼튼하고 영원한 무언가를 우리가 찾아 나서는 그런 인간들의 모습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이제 어떤 때는 돈으로 나타나기도 하고, 또 명예로 나타나기도 하고, 또 권력으로 나타나기도 하고, 또 어떤 사람과의 관계로 이렇게 그것들을 찾으려고 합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께서는요, 이 모든 것들이 영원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지 않으세요. 이 모든 것들이 힘을 잃고 무너져 내리는 날이 올 것이다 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24절 25절 말씀을 저희들이 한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그때 그 환난 후 해가 어두워지고 달이 빛을 내지 아니하고 별들이 하늘에서 떨어지며 하늘에 있는 권능들이 흔들리리라. 여기 시작에 보면 주님께서 이렇게 얘기를 하십니다. 그때에 그 환난 후에, 그 환난 후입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살펴봤던 그 환난 후에요. 예, 우리가 지난 시간까지 살펴봤던 그 환난 후에, 그러니까 평범한 어느 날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인류 역사의 모든 고통이 응축된 것 같은 엄청난 환난이 지나간 직후 누가 오신다는 거예요? 인자가 오신다라는 것이죠. 예, 그러니까 인간의 교만과 죄악이 절정에 이르는 그때에 주님께서 세상의 모든 빛을 거두어 가실 것이다 라는 이야기로 연결이 됩니다. 해가 어두워지며 달이 빛을 내지 아니하며 그렇게 나오죠. 예, 여러분 이런 날 생각해 보셨어요? 아침에 왔는데 해가 뜨지 않는 세상. 예. 또 밤이 되었는데 달빛 하나 비추지 않는 그런 칠흑 같은 어둠이 가득한 세상. 이게 이제 단순히 이제 정전 <laughs> 이상의 그런 의미가 우리 가운데 주어지겠죠. 예전에 여러분들 기억나셨는가 나실란가 모르겠어요. 아이슬란드에 화산이 폭발을 했을 때 유럽 쪽에 온 하늘이 화산재로 덮여가지고 대낮인데도 뭐 하늘이 어두워져 가지고 그때 비행기들이 다 어떻게 해요? 다 돌아갔어요. 기억나실 거예요. 좀 오래된 이야기인데 우리나라 만약에 백두산에 폭발을 하게 된다고 한다면 아마 한반도 전체가 그 화산재에 뭐 휩싸여 가지고 뭐 해와 달도 빛을 잃을 듯한 그런 재앙적인 어둠이 휩싸일 거다. 뭐 이런 식으로 연결시키면 이해가 좀 더 쉽게 다가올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마지막 날에 이런 엄청난 자연적 재앙을 통해서 창조 세계의 가장 근본적인 빛, 우리가 당연하다고 여겼던 그 빛이 그 힘을 잃게 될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그런데 그 빛만 꺼지는 게 아니죠. 25절에 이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별들이 하늘에서 떨어지며, 별들이 하늘에서 떨어지며, 무슨 얘기일까요? 어떤 상징성이 있을까요? 보통 이제 우리가 성공한 사람들을 이야기할 때 아주 유명한 사람들을 가르쳐서 이제 스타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별들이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저 하늘의 별처럼 반짝이는 존재다라는 뜻으로 우리가 스타, 스타, 스타 그렇게 부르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도 접근을 해볼 수 있습니다. 정치계의 큰 별, 경제계에 떠오르는 별, 문화계의 슈퍼스타. 우리가 이제 그들을 보면서 감탄하기도 하고 또 우리가 그들처럼 되기를 이렇게 소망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하시는 말씀은 뭐냐면 그 별들이 그렇게 찬란하게 빛나던 세상의 모든 영광과 자랑거리들이 하늘에서 우수수 떨어질 것이다. 추락할 것이다. 예.
우리가 그토록 의지하고 바라보았던 인간적인 성공과 명예, 그 모든 영광이 한순간에 아무것도 아닌 것이 되는 그런 날이 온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그런데 여기서 그치지 않죠. 빛이 꺼지고 영광이 추락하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예수님의 경고는 더 깊은 곳으로 우리를 이제 이끌어갑니다. 25절 마지막 부분에 보면 저는 이 이제 마지막 구절이 이 본문의 어떤 이 구절의 핵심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하늘에 있는 권능들이 흔들리리라. 하늘에 있는 권능들, 이것은 이제 우리가 생각하기에 천사나 영적인 존재의 어떤 그 권능을 의미하는 것만은 아닙니다. 이것은 이 세상을 지탱하고 있고 그리고 그렇게 믿었던 모든 질서, 모든 시스템, 모든 권위를 의미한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예전에는 우리가 이제 선생님들에 대한 권위가 우리 가운데 충만했던 시절이 있어요. 부모님의 권위도 지금보다는 더욱더 충만했었고, 국가의 어떤 리더들에 대한 권위, 또 직장 상사들에 대한 어떤 존중함, 그 권위, 지금보다는 훨씬 더 배려함이 있었고 더 그들을 향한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때요? 모든 권위가 흔들리고 있고 뭔가 떨어지는 듯한 느낌을 우리가 받게 됩니다. 그래서 역사를 돌아보면은요, 한 시대가 무너질 때 마지막으로 흔들리는 것이 어떤 권위인 줄 아세요? 종교적인 권위입니다. 기독교의 권위가 무너지면은요, 희망이 끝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역사적으로 볼 때 고려 시대에 국교가 뭐였죠? 불교였죠. 불교의 권위가 흔들릴 때 나라가 위태로워지고, 조선시대는 유교의 권위가 흔들릴 때 시대가 막을 내리게 됩니다. 이거는 국교였어요, 그나마. 근데 기독교는 아니에요. <laughs> 아니에요. 여러분 착각하시면 안 돼요. 우리나라에서 기독교는요, 국교가 아니에요. 그런데 우리가 어떤 것들을 메시지를 낼 때라든지 어떤 이야기를 할 때 이거를 로마 카톨릭 정교 이런 쪽에 그런 식으로 내면은 안 돼요. 예. 그런 어떤 것들이 항상 우리가 어떤 것들을 해나가고 어떤 것들을 할 때 세상에 대해서 어떤 메시지를 낼 때라도 그런 어떤 뭐랄까요? 그런 어떤 국교라고 생각을 하는 어떤 그런 기본적인 마인드에서 이야기하면 세상의 벽에 부딪힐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어찌됐건 종교적인 권위가 흔들리게 되면 나라가 위태로워졌다라는 거예요. 주님이 말씀하시는 마지막 날은 우리가 믿고 의지했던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종교, 과학 이 모든 시스템과 권위가 마치 지진을 만난 건물처럼 뿌리채 흔들리는 날이 될 거다라는 거예요. 자, 이런 그림들을 한번 이제 종합해서 한번 그려보시기 바랍니다. 하늘의 빛이 모두 꺼져버렸어요.
세상의 모든 영광이 추락을 해버렸어요. 내가 믿었던 권위와 시스템, 뿌리채 흔들리고 있습니다. 그때 우리가 이제 무엇을 의지하고 믿고 살아가냐는 거예요. 내가 평생 모았던 돈이 나를 지켜줄 수 있을까요? 내가 쌓아올린 명예가 나의 피난처가 되어줄까요? 이 모든 것들은 아니다라는 거죠. 그날에는 그 무엇도 의지할 것이 없는 절대적인 불안과 공포만이 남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마지막 날의 적나라한 모습이 될 것입니다. 자, 이 절망적인 모든 그림 속에서 우리가 이제 설교의 제목으로 돌아가야겠죠. 설교의 제목이 뭐예요? 질문이었죠. 무엇을 의지하고 살 것인가? 라는 질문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이 순간 우리에게 주어지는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세상의 모든 빛이 꺼지는 바로 그 순간에 역설적으로 모든 빛이 꺼졌기 때문에 더욱더 선명하고 밝게 빛나는 빛이 하나 나타나게 됩니다. 그게 뭐냐면 요한복음 1장 9절 말씀에 보면 이런 구절이 나옵니다. 참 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여기 보면 세상에 빛이 있는데 세상의 모든 빛이 힘을 잃을 때 비로소 우리가 무엇이 참빛이고 무엇이 거짓빛이었는지를 깨닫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유일한 소망, 우리의 영원한 길을 영원히 밝혀주시는 가장 위대한 빛, 그분은 예수 그리스도시라는 거죠. 그러니까 세상의 빛들은 우리를 잠시 비춰주는 것 같지만 결국 우리를 실망시키고 우리를 어둠 속으로 몰아내게 되는 거죠. 그러나 참빛 되시는 주님은 어떤 어둠 속에서도 우리를 건져내시고 생명의 길로 인도하시는 유일한 빛이 되십니다. 그렇다면 이 참빛인 주님을 우리가 어떻게 의지하고 살아갈 수 있을까? 욥이라는 사람이요, 자신의 인생 가운데 해가 어두워지고 달이 빛을 잃는 것 같은 절대적인 고난을 겪게 됩니다. 모든 것을 잃어버리는 캄캄한 어둠 가운데 직면하게 됩니다. 그때 욥의 친구 가운데 엘리바스라는 사람이 와가지고 그에게 이런 권면을 해줍니다. 욥기 22장 21절인데요. 너는 하나님과 화목하고 평안하라. 그리하면 복이 네게 임하리라. 이게 정답입니다. 세상이 흔들릴 때 우리가 붙잡아야 할 것은 어떤 물건이나 시스템이 아니고 바로 하나님과의 관계죠. 하나님과 화목하라. 또 하나님과 화목하면서 그 안에서 평안함을 누리라. 이 관계다라는 거죠. 세상의 모든 것이 흔들리고 무너져도 주님과의 관계만은 흔들림이 없어야 한다라는 거죠. 주님 손을 굳게 붙잡고 그분과 화목한 사람은 세상이 어두워지면 어두워질수록 오히려 그 삶에 주님의 빛이 더욱 밝게 비추는 것을 경험하게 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묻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아들아, 사랑하는 딸아, 너는 무엇을 의지하며 살아가느냐라고 묻고 계세요. 결국 어두워지고 떨어지고 흔들릴 것들에 내 인생에 소망을 두고 있지는 않느냐. 우리가 그동안 의지했던 세상의 것들은요, 마지막 위기 때에 아무런 도움이 되지 못할 것입니다. 오히려 그것들 때문에 여러분들 평안 가운데 못 거하게 돼요. 예. 오히려 그것들 때문에 더 크게 낙심할 거예요. 내가 가질 수 없는 것을 계속 가지려고 노력을 하니까 여러분들의 마음 가운데 평안이 주어질 리가 없죠. 예. 바라기는 이 시간 우리 자신을 우리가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나의 마음을 빼앗고 나의 시간을 낭비하게 했던 세상의 헛된 것들 조금은 내려놓고 우리의 시선을 다시금 영원하신 주님께로 온전히 돌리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의 권능들이 흔들릴 때 오히려 주님 안에 굳게 서서 당당해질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소유자들 되시고 그 흔들리지 않는 소망을 오직 주님께 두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그런 여러분들의 오늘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